퇴근입니다. 와, 한 오천 원 땄나? 오, 육천 원, 한 돈만 원 땄나? 모르겠다. 와, 존나게 나오는데 못 잡았다. 돌겠다, 돌겠어. 야, 골 때린다, 골 때려. 아, 뭐, 알이 안 들어간다. 아가리를 완전 어마무시하게 벌려놨는데 알이 안 들어간다. 골 때린다. 옆으로 다 세뿐다, 옆으로. 아가리 벌려놓고 옆으로 세 개 만드는 작업 있지. 야, 작업 참 족같네, 족같아. 오늘 전체적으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중간한 그런, 그런, 그런 상태거든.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완전 막 <coughs> 아, 어중간하 죽겠다 지금. 우리 하게 한 개 잡았는데 확인한다고 다, 다 들어가 봤다. 돌대가리다. 와. 아, 돌겠다, 돌겠어. 아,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까자 존나 준다. 봐봐라. 와. 더듬수 존나 놓는다. 좆됐다. 봐봐라. 와, 거의 한 오, 돈만 원, 한 칠, 팔천 원 땄는가 보다. 어제하고 똑같다. 꼴전 하나 더 그다. 그래. 아, 돌겠다, 돌겠어. 더듬수 존나 놓네. 더듬수 어마무시하다. 와, 저 아가씨가 하는데 저 뭐 영감이 씨발 무슨 작업을 치고 있노. 와, 돌겠네, 돌겠어. 우리 한해 우리 해. 이 멀리 와가지고 돈을 많이 못 따면은 지치거든. 대다고 이게 어마무시하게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 퇴근입니다. 일찍 일찍 퇴근하이소. 열 시까지 돌려봤자 아무 내용도 없다. 과연 얼마, 얼마냐, 얼마냐 보자. 기계가 살, 기계가 정산을 하기 때문에 실수라는 건 없습니다. 사람이 하는 게 아니다. 에러는 안 난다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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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둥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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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오만 사천육백 원. 오네가시마스. 아, 너무 아, 대다 대. 잠시 대기하시죠. 아, 힘들다. 생슈로 시급똥을 사네. 시급똥을 사. 와. 카드 또 안 바꾼 거 있는가 다 확인, 이런 데서 카드가 여러 장이 나오기 때문에 카드가 안 바꾼 거 있는 거 다 확인해야 됩니다. 집에 가다가 또 씨발 개 머구리들은 막 집에 가다가 굽타님 칠천 원 들었는데 못 바꿨습니다. 야이 개 빙시 같은 새끼야. 그런 걸 확인해야지. 에라이 개 머구리 같은 새끼들. 이래가 또 차 타고 저 또 출발할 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저 한 반쯤 갔을 때 또 어리버리한 이야기 하거든. 그러니까 이 집중력이 나쁘고 어리버리한 놈들은 같이 댕기면 몸이 피곤한 거라. 그래서 개 머구리들하고 내가 안 댕길라는 거야. 개 머구리들하고 안 댕길라는 이유가 여러 수십 가지인데 오만 별의 별 얄궂은 일이 다 생긴단 말이야. 머구리들하고 댕기면은. 전문가들하고 댕기면 이 문제가 없어. 전문가들하고 댕기면 문제가 없다고. 근데 이 머구리들하고 댕기면은 오만 막, 막 별의 별 잡, 잡일이 다 생긴다. 카드 이자 못 보고 씨발 돈 안 바꿔보고 막 오만 막 일이 다 생기거든. 몸이 얼마나 피곤하겠노, 머구리들하고 댕기면은. 그래서 머구리들하고는 아예 댕기지를 않는다, 굽타는. 아, 돌겠다 돌겠어. 돈을 안 꼬랐다는 거에서 만족하고, 어제도 승, 오늘도 승, 한 만 오천 원 어제 어제 오늘 해가지고 한 만 오천 원 땄는가 보다. 와, 이게 무엇이 푹푹푹 안 뽑아지노. 와, 막 생, 뭐 한 이만 발 뽑으려면 생 시급을 하는 시급을 해. 와, 존나게 나와줄 것처럼 막 작업이 들어가더만은 확인한다고 막 밀어붙더만은 오늘 이거 미, 밀어도 되겠다 싶어 밀어붙더만은 알이 안 들어가는 거라 그래. 와, 알도 안 들어가고 개새끼 아다리 주려고 알이 안 들어가는갑다. 그래 생각을 했지. 쉘이 밀었더만은 막 개씨비는 아무것도 안 나오네. <laughs> 아, 존나게 짜증나네. 메가페이스 야 이 개 더러운 새끼들아. 이런 식으로 개새끼가 이래 멀리서 왔는데 작업이 이거밖에 안 되나. 와, 존나게 짜증난다 메가페이스. 아, 돌겠다 돌겠어. 일단 차에 타 출발하면서 이제 설을 또 풀어드리겠습니다. 오네가시마스.